기적을 체험하는 일오삼 기도. 예, 우리 정말 쉼도 없이 예, 우리가 정말 성실함으로 예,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정의 미를 거둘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입니다. 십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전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름을 이론을 무너뜨리며. 아멘.
아멘.
우리가 싸우는 것은 혈과 육이 아닙니다. 혈과 육이 아니요. 또 모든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죠. 이론적으로. 이론과 실체는 틀립니다. 예? 이론과 실체는 틀려요. 그리고 특히 또 이론과 성령의 기름 부음은 완전 틀립니다. 아멘.
아멘.
이론은 이론에 끝나는 거예요. 역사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론에는. 그러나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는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이론에는 이론에는 예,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간의 그 이론에는 토론하기 좋아하고 예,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들 있죠. 절대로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무조건 순종입니다. 아멘. 성령님이 인도하심에 따라, 인도하시는 길에 인도하심에 따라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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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이야. 그 노래도 있잖아요. 무조건입니다. 성령이, 성령의 인도하심은 무조건 순종입니다. 성령을 거슬러 거슬러 예? 성령을 거스르는 일은 예, 돌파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령에 순응하고 순종하고 감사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멘.
감사함으로 순종하고 나가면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예, 일오삼 기도의 기적을 체험하는 일오삼 기도에 오늘 이제 예, 그 마지막 피날레인데 내일 우리가 이제 또 일 주년을 천금교회 일 주년을 맞이하여서 부흥성회를 합니다. 부흥성회를 이, 예, 부흥성회도 그것도 한 이 주 앞두고서 부흥성회를 선포하고 내일 드디어 부흥성회를 하는데 예, 부흥성회를 하는데 다, 예, 사람들이 다, 올 사람들은 기쁨으로 달려 나오고 있어요. 지금부터 달려나, 이미 마음은 우리 천금교회에 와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이, 예, 초자연적인 역사를 나타내고 계시거든요.
아멘.
예, 그냥 천금교회에 달려오고 싶어서 이미 지금 내일, 내일인데 오늘 이미 천금교회, 마음은 이미 천금교회에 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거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 아니고는, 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초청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초청에 순응하고 순종하고 나올 때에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아멘.
가정과 자녀와 직장과 사업장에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재정은 돌파될지어다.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아멘.
문제의 해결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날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밖에 복도에요. 우리 이제 아들한테 제가 한을 하나, 우리 아들 큰아들이 한 하나 하고 작은 아들이 또 한 하나 하고 복도에 한이 쫙 우리 아들이 보낸 한이 오늘 저녁에 미리 도착이 됐습니다. 그 한을 보는데 정말로 감사하더라고요. 감사하고, 예. 그래서 지금, 예, 뭐 우리는 이제 그 내일 부흥회 준비로 뭐 여러 가지 준, 오늘 하루 종일 준비하고 또 뭐 분주하고 바빴지만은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예, 예, 목사님들이 다른 동기 목사님들이나 또 아는 지인 목사님들이 자원하셔서, 예, 다 자원하셔서 막 이렇게, 예, 워십도 해주신다 그러고 뭐, 예, 또 축하 권면도 해주신다 그러고 뭐 아주 뭐 얼마나 감사한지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예, 옥구공원에 그 햇빛 쬐면서 운동을 나갔는데요. 하늘을 보게 되었어요. 하늘의 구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예? 그래서 하늘의 구름을 봤는데 하늘의 구름이 전부 다 하트가 뿅뿅뿅뿅뿅뿅뿅 하트가 일렬로 쫙 서 있습니다. 구름이.
야, 그래서 그, 아, 저 그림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의 마음으로 하트를 뿅뿅뿅뿅 지금 보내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제가 예? 느끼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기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이겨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영적 전쟁에서 이겨야 돼요. 용사, 영적 용사들의 기도의 방법, 영적 용사들의 예, 기도 방법, 또 영적 용사들의 삶에, 삶에 예, 승리하는 삶의 그 근본 예, 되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늘 승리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영적으로 승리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편에 순종한다는 것이 영적으로, 예? 영적으로 승리한다는 것이에요. 이기는 것입니다. 마귀 편에 서서 마귀 사단의 졸개 노릇하는 것은 지는 것이에요. 영적, 예? 영적 싸움에서 지는 것이에요. 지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마귀 사탄 편에 서서 조, 마귀 사탄 졸개 노릇하는 것이, 예? 졸개 노릇하는 것이 좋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순종함이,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이, 순종하며 그 궁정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 춤을 추며 들어가는 것이 더 좋습니까? 어느 것이 더 좋습니까? 예? 정말 우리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있는 사람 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한 사람들은 다, 예, 후에 후자를 선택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정말로 진짜 곡식을 흔들며, 예, 기뻐하며, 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예, 나아가시는 것이 우리가 영적 승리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 돌파가 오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
초자연적인 역사를 나에게 끌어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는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는 우리가 감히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초자연적인, 예, 축복이, 예, 내려오는 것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것과, 예, 땅에, 땅에 정말 풍성한 축복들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형통한 것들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편에 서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무엇을 이겨? 마귀 사단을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철퇴로 내리치고, 예, 마귀의 나라를 쳐부시고 깨부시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우리는 이겨서 늘 하나님 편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승리하며 노래하며 춤추며 기뻐하며 하나님의 주시는 그, 예, 만나를 맛있게, 하나님이 주시는, 예, 그 축복들을 맛있게 받아 누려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 크신 영광 나타내지 않고 본인의 영광 돌려버리고, 예, 좋은 것을 감사하지도 않고 감춰버리고, 그것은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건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것은요. 예? 그것은 마귀 사단에 속한 졸개 노릇하는 거예요. 이 시간 이후 싹 버릴지어다. 그런 것들은. 아멘.
아멘.
오로지 하나님 편에 서서 의, 의로움과 거룩함과 순전함과 진실함과, 예? 그 정말로 하나님 앞에 곡식을 흔들듯이 기뻐하며, 예? 정말 그러한, 예? 그러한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우리 예수님도, 우리 예수님도, 예? 흠 없고 점도 없습니다. 흠이 없습니다. 그 어린 양이 흠이 없이 어린 양으로 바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 어린 양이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 은혜를 덧입었으니 우리들도 흠없는, 네? 점도 없고 흠도 없고, 네? 정말로, 예, 어린 양의 그 피처럼, 예, 우리는 늘 정결한, 예, 정결함 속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 우리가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너 죄악으로 가려져서, 너 죄악으로 가려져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듣, 보지 못한다. 죄악으로 가려져서, 너의 죄악으로 가려져서 너의 기도를 듣지 못한다. 예? 하나님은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예? 정결함으로, 예? 정결함으로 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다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음 말씀은 어, 열왕기, 어, 열왕기 하 이십 장 이 절에서 삼 절 왕이라고 돼 있어요. 열왕기 하, 열왕기 하 이십 장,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에서 삼 절, 이 절에서 삼 절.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낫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진심으로 주 앞에 행하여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히스기야가 나를 벽으로 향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 내가 그래서 보시기에 것을 기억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제 히스기야가 히스기야가 이제 예, 예 죽게 되었어요.
아멘.
젊은 나이에, 젊은 나이에. 예, 병으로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제 회개를 합니다. 회개를 합니다. 어떻게 회개를 하냐? 하나님, 내가 젊은 날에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을 내가 예, 경외했던 것을 기억하시고 나의 목숨을 늦추어 달라고, 예? 나의 목숨을 늦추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의 정말 젊은 날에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 정말 그랬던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그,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 목숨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 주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우리의 영적 용사들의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입니다.
아멘.
무엇을 구하시든지 받으시는 기도고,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기도입니다.
아멘.
아멘. 응답해 주시되, 응답해 주시되 하나님은 째째하게, 예, 째째하게 응답해 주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능, 모든 것에 능하신 하나님이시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본적으로 예, 백 배, 백 배의 예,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응답도, 응답도 백 배의, 백 배의 초자연적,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 삼십팔 장, 이사야 삼십팔 장, 예, 오 절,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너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명을 십오 년을 더하고. 아멘.
아멘.
요 말씀에 나오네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히스기야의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십오 년의 생명이 연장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들도 예, 생명이 십오 년이 아니라 예, 백이십 세까지 강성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지키시는 그 나이가 백이십, 백이십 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이가 백이십 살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아멘.
아멘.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너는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예. 오늘 어느 권사님의 간증 얘기를 들었습니다. 집을 이제 예? 수리를 하게 됐는데, 뭐 집을 이제 뭐 이 여차 여차 수리하고 싶어도 엄두가 안 나서 못했는데, 그 집에 이제 딸을 시집 보냈는데 사위가 집 수리하라고 돈을 주었대요. 그래서 수리를 했는데 이제 그 세탁실 쪽에는 바닥만, 바닥만 하기로 했대요. 벽, 벽까지는 안 하기로 했대요. 근데 바닥만 하기로 했는데 세탁실은 뭐 잘 안 보이는 공간이니까 그냥 신경도 안 쓰고 이제 했는데, 근데 다 하고 보니까 그 사람들이요, 벽까지 아주 그냥 깨끗하게 아주 수리를 잘, 아주 리모델링을 잘 해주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그거 이제 뭐 저희도 저희도 이제 여기 교회 바닥을 제가 이제 바닥 타일을 주문할 때 분명히 제가 검정색으로 주문을 했거든요. 그런데 검정색이 아니오, 안 오고 그레이 계열, 화이트 계열로 왔어요. 아, 그래서 아, 이거 잘못 왔다. 이거 뭔 일이냐. 어, 나는 분명히 검정으로 신청했다. 막 이랬거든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쪽에서는 이걸로 했다는 거예요. 이거 뭐 어떻게 해. 물건이 왔으니까 그냥 깔아야죠 하고 이제 썼어요.
이 깔고 보니까 우리 벽이 화이트인데 뭐 온통 화이트 칼라입니다. 이 바닥이 너무 하나로 잘 연결되는 거예요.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요, 내, 내 뜻대로 했지만은 내 뜻이 이게, 이게 내 뜻이 이게 지금 합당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아예 그냥 더 좋게, 예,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이 있잖아요. 이게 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예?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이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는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못한 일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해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는 생각, 하나님의, 하나님에 비해서 생각도 짧아요. 예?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갈 수도 없어요. 우리는. 예? 그 높으신 분의 생각을 우리가 어찌 헤아립니까? 그러나 우리가 정말 우리는 그냥 작은 거 구했는데 하나님께서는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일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는 정말 작은 마음으로 우리가 부흥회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 우리가 부흥회 하고 나면 엄청난 이제 돌파가 일어납니다. 천금교회와도 천금교회와 성도들이 엄청난 돌파가 일어, 돌파가 일어나게 될 것이며, 내일 우리 천금교회에서 각, 예, 각, 예, 각처에서 예, 찾아오시는 분들, 분들에게도 돌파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직장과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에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만지심과 예, 응답하심과 초자연적인 예, 돌파가 크고 비밀한 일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일오삼 기적을 체험하는 일오삼 기도회 오늘 마지막, 예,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피날, 마지막 피날레의 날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저희가 어, 한 좀 여름철, 예? 여름철 좀 쉬었다가 칠, 팔월, 예, 제가 아무튼 이제 그 정도 지금 어, 예, 좀 쉬었다가 이제 또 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렇습니다. 또 이제 어, 또 다른 하나님의 또 인도하심이 있으면 또 변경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 지금 현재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오삼 기적을 체험하는 일오삼 기도회를 오늘 우리가 오늘 할 수 있게, 우리가 오늘 정말 이렇게 끝까지 정말 유정의 미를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감사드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또 우리 천금교회 말씀을 들으시고 정말 은혜 받으시고 은혜 받으신 걸 또 댓글로 이렇게 다 이렇게 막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정말 그렇게 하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하나님의 놀라운 만지심과 예, 정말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일오삼 기도회가 기적을 체험하는 기도회예요.
아멘. 아멘.
우린 이, 이 타이틀로 계속 갈 겁니다. 이 차, 삼 차에도 계속 기적을 체험하는 일오삼 기도회로 이 타이틀로 계속 갈 겁니다.
아멘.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직장에도, 가정에도, 사업장에도, 자녀들에게도 예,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만지심과 예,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예, 선포합니다.
아멘.
그리고 예언합니다. 예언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직장과 사업장과 자녀와 자녀의 예, 자녀와 예, 또 배우자의 놀라운 하나님의 만지심과 예, 축복의 역사와 돌, 초자연적인 예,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예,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예, 이렇게 또 유정의 미를 거둘 수 있어서 저는 이거 하는 동안 정말로 기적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하나님하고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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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 속에 있는 것도 너무 행복했고요. 예, 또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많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예, 볼 수가 있었고 알 수가 있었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또 꿈을 통해서도 많은 또 음성을 들려주시고 환상을 통해서 영안으로 많은 또 예, 비전을 보여주시고 예, 많은 네, 성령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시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